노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Yes, a modern day version. 음. 아 오늘도 손님이 없네. 아유, 아유 하나 잡혔다. 아이고지 사고. 집으로 가야겠다. 아유. 요즘 젊은이들이 이후에 집에 가는 시간이 일러 손님이 없는데 오랜만에 잡힌 예약손님 어떻게 해야지 일단 잡아야지 그리고 난 퇴근해야지 그게 개인 택시의 삶 왜 타자마자 울고 있지? 아왜 울어요? 아, 참나. 내비 따라가면 되죠. You sent me the address before you got into my car. Why are you asking where I should take you? You t o l d me all. 어디로 가는데요? Before you 일단 열 시가 넘으면 돈이 조금 올라가는 건 알지. 근데 얘는 왜 일곱 시 반에 타서 울고 난리야. 친구야 기억해 들어봐. 그렇게 헤어지고 나는 게 인생이야. 나는 내 부인 만나기 전에 몇 번을 울었는지 몰라. 너 지금이 분명히 생각이 날 거야. 그리고 넌잘 거야 이불을. 너무 창피할 so 거야 you 그러니까 it? 그냥 울지 마 d o n 아정 별놈이 다 타네 여보 내가 오늘 손님을 태웠는데 그놈이 타자마자 uh, 울기 시작해 uh, uh, uh. 그래서 내가 그만 울라고 할순 없고 그냥 태우고 가다가 섰는데 right 우리 옛날에 연애하던 생각이 나 기억나 내가 울었던 기억이 나 그래서 한마디 해줬지 저기 다 왔어요 쟤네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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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